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네, 젬백스에 대해서 조금 찾아봤는데 제가 어제 이제 공시에서 궁금했던 점이 대표이사가 그 주식 차입을 했다고 나오는데 그게 왜 한 것일까에 대한 궁금증을 바탕으로 이제 조금 알아봤습니다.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제 주식 담보대출을 하기 위해서 주식을 차입했다는 내용이었고요. 먼저 젬백스라는 회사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면 환경오염 제어 사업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바이오 사업을 이제 새로 영위하려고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매출은 이제 씨에이 필터라는 그 반도체 디스플레이를 생산하는 그런 곳에서 이제 그 에어 필터를 쓴, 쓰는데 그걸 만드는 이제 이게 팔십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그 다음에 필터를 제조하기 위한 제품으로 이제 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바이오는 이제 임상에 들어가고 이런 상황이라서 아직 매출은 안 나오고 있습니다. 어, 삼 분기까지 누적으로는 육백, 매출액 육백구억, 그 다음에 영업이익 오억, 그리고 당기순이익 마이너스 사십사억 정도 나오는 회사이고요. 어, 먼저 이제 대표님께서 조언을 해주셔가지고 아이알 전화도 해봤는데, 어, 아이알 전화를 통해서 이제 들은 내용을 바탕으로 다시 공시를 봤더니, 어, 공시에도 내용이 대략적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네. 해보니까 일단 내용을 설명드리면 젬백스의 최대 주주는 이제 제맨컴퍼니라고 이제 십 점 영팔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요. 어, 이번 공시 내용은 원래는 십일 점 삼일 퍼센트였는데 이제 일 점 이삼 퍼센트를 김상재 대표이사에게 대여를 함으로써 이제 십 점 영팔 퍼센트로 내려갔다는 내용인데, 이제 제맨컴퍼니라는 회사는 비상장으로 김상재 대표이사가 백 퍼센트를 다 소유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어제자 공시 내용에 보시면 여기 주식 채, 차입 계약도 있고 그 다음에 차입 조달 시 질권 설정 이런 내용이 있는데, 질권 설정이라는 용어에 대해서 알아보니까 이제 담보물권을 질권이라고 하고 이러한 권리를 발생하는 것을 질권 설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담-, 주식 담보대출을 받으면서 이거를 담보로 잡았다는 그런 내용이고요. 어, 아이알에 전화해보니까 이제 회사 설명해 주신 것이 이제 회사 우-, 운영 자금이 필요할 경우에는 회사도 이제 주식 담보대출을 받아서 이제 자금을 이렇게 얻는 경우도 있는데, 법인보다 개인 명의가 더 유리한 조건으로 이렇게 대출을 해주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러한 내용이었고요. 여기 공시에도 보시면, 어, 이 제맨컴퍼니라는 이름으로, 그러니까 제맨컴퍼니가 채무자일 때는 이자율이 최, 제일 많은 건 이제 십삼 퍼센트까지 나오는데, 그 김상재 대표이사님으로 이제 김상재 대표이사님이 채무자로 했을 때는 제일 높은 게 팔 퍼센트대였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유리한 상황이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네, 결론은 이제 주식 담보대출을 하기 위해서 주식을 차입했다는 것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저는 자본 잠식, 이제 액면 주식과 무액면 주식의 자본 잠식 여부 판단은 어떻게 다른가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아이알을 들으러 갔는데 액면 주식과 무액면 주식인 경우 다르게 이제 상장 심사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액면 주식은 간단하게 한 주의 가격이 정해져 있는 것이고, 무액면 주식은 간단하게 말해서 한 주의 주식이 정해져 있지 않은 것입니다. 보통 우리나라 기업들은 보통 다 액면 주식으로 발행이 되고 있고요. 외국 기업이 우리나라에 상장하거나 아니면 외국에 있는 회사들은 무액면 주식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코스닥 상장 폐지 심사 여부인데요. 이제 관리 종목으로 지정된 다음 해에 자기 자본 오십 퍼센트 초과하는 자본 잠식 상태거나 아니면 십억 원 이상의 법인세 비용 차감 전 계속 산업 손실이 발생하면은 상장 심사를 받게 됩니다. 이, 이럴 때 무액면 주식과 액면 주식은 자본을 이제 파, 그 계산하는 방법이 달라요. 그래서 액면 주식 같은 경우에는 발행 주식수에 이제 액면가액이 있어서 한 주 액면가액을 하고, 무액면의 경우에는 액면가가 없어서 발행가액의 이분의 일 이상의 금액으로 하거나 이사회에서 자본금을 계산하기로 한 금액의 총액으로 합니다. 그래서 보통 무액면의 경우에는 이렇게 자본 잠식 같은 거를 계산할 때 자본금을 기준으로 하지 않고 법인세 비용 차감 전 계속 산업, 사업 손실 자본 총계를 이제 오십 퍼센트를 넘나 안 넘나를 본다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공부한 기업은 에스비에스 콘텐츠 허브인데요. 어, 그저께 그 디즈니의 드라마 한 편을 공급하는 공시를 발표해서 찾아봤는데, 여기가 그, 그 공시를 발표하고 주가가 이십 퍼센트가 뛰더라고요. 근데 드라마 한 편 공급하는 건데 주가가 큰 폭으로 뛰어서 이게 얼마나 큰, 뭐 얼마나 큰 실적이, 실적 영향을 주는지 궁금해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매우 의미 있는 공시라고 판단을 했고요. 이게 선순환 구조의 시작이, 시작이라고 전 생각했습니다. 우선 에스비에스 콘텐츠 허브는 콘텐츠 사업하고 미디어 사업을 하는 회사인데, 콘텐츠 사업 수익이 전체 매출의 삼십구 점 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미디어 사업 수익이 오십사 점 사 퍼센트, 그리고 광고 그리고 엠디 사업 수익이 육 퍼센트 비중을 차지합니다. 콘텐츠 사업 수익은, 어, 그 방송, 방송에서 나온 그 아이피를 이제 유통하고 뭐 제작하면서 나오는 수익이고요. 미디어 사업 수익은 방송 뭐 프로그램이나 드라마들을 해외 뭐 방송사나 이렇게 온라인 플랫폼에 유통해서 발생하는 수익입니다. 그래서 작년 삼 분기까지 누적 매출액은 천이백팔십일억, 그리고 영업이익은 칠십이억, 당기순이익은 칠십육억을 기록했고, 그 직전 이천이십일 년에는 천팔백사억의 매출을 기록했고 영업이익 백십일억, 당기순이익 백사십구억을 달성했습니다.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내용은, 우선 코스닥 회사는 매출액의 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단일, 단일 계약을 체결한 경우에 이처럼 단일 계약 체결을 공시하는데요. 이천이십일 년에 매출액이 천팔백억이니까 십 퍼센트는 백팔십억, 그러니까 백팔십억이 넘는 매출액이, 백팔십억 넘는 계약을 공-, 체결한 경우에 이제 공시를 하는 건데, 이번 드라마가, 드라마 한 편이 백팔십억 이상의 매출을, 어, 발생시킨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추정되는 드라마는 제가 그, 이걸 한번 이거에 대해서 올려주신 블로그를 참고한 건데, 낭만닥터 김사부 쓰리로 추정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드라마의 제작비는 편당 십오억에서 이십억이고 십육 부작이어서 총 제작비는 이백사십억에 삼백이십억. 그리고 아이알을 통해 확인한 아이알에서 해외 오티티 recoup률이 팔십 퍼센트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recoup률이란 제작비 지원 비율 나누기 회수율인데, 그러니까 제작비 대비 얼마나 그 돈을 회수할 수 있는지에 대한 비율이에요. 그래서 얘네가 만약 편당 십오억이면 총 이백사십억이어서 팔십 퍼센트에서 백구십이억의 매출이 발생하고 이십억이면 이백오십육억의 매출이 발생합니다. 그 얘네가 이제 그 드라마를 이렇게 뭐 공급할 때 판권만, 판권만 파는 거하고 또 판권하고 여기서 나오는 아이피까지 포함해서 파는 경우가 있는데, 요거는 판권만 디즈니에 공급하는 걸로 했거든요. 그래서 판권만 이제 팔십 퍼센트 하고 나머지는 이제 그 방송을 통해서 나오는 아이피를 가지고 뭐 사업을 할 수도 있고, 에스비에스 방영하는 거니까 광고 수익, 그리고 피피엘 수익, 유튜브 수익, 그리고 이게 중국, 중국에서는 그 디즈니에서 방송이 안 돼가지고 얘네가 중국에다 또 팔면 그 중국 판권 수익도 창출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건 정확하지 않은 건데 그 이것들을 다 포함한 수익이 칠십 퍼센트로 가정할 수 있는데, 그러면 recoup률은 총 백오십 퍼센트입니다. 그럼 예를 들어 삼백이십억의 제작비가 발생했다면 어, 백오십 퍼센트에서 사백팔십억, 이 드라마 한 편으로 사백팔십억의 매출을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해외 오티티 계약 건수, 계약 건수가 늘어나면 그 제작비 부담이 완화되면서 더 큰 규모의 드라마가 많이 만들어질 것입니다. 규모가 큰 드라마일수록 광고 수익도 증가할 것이고 이러한 구조가 계속 반복되면 기업의 가치가 크게 상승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
네, 이월 이일 그 효성티앤씨 발표하겠습니다. 궁금했던 점은 효성티앤씨가 이제 이십이 년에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앞으로 좋아지는 것만 남지 않았을까 이게 궁금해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사, 사업 내용은 이제 섬유 부분과 무역, 아, 섬유 무역, 섬유 부분과 무역 등의 부분에서 나눠져 있고, 섬유 부분의 주요 제품은 스판덱스, 나일론 원사, 그리고 폴리에스터 원사 등이 있으며, 무역 등은 철강 및 뭐 화학 제품의 트레이딩 뭐 이런 게 있습니다. 대부분의 매출, 매출 비중은 팔십오 퍼센트가 섬유에서 나왔고 오십 퍼센트 정도가 무역 등에서 나왔는데 연결 조정이 한 마이너스 삼십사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 작년 매출은 아, 이천이십일 년 매출 기준 팔조 육천억이고 영업이익은 일조 사천이백억, 당기순이익은 일조 팔십억 정도 나왔습니다. 저 질문에 대해서 한번 답을 찾으려고 보니까 이천이십이 년에 안 좋았던 이유가 글로벌 경기 침체 및 중국 봉쇄 정책 등에 따라서 수요가 감소되었고 증설에 따른 공급 물량 증가 등으로 인해서 스판덱스의 수익성이 하락하였습니다. 글로벌 경기 침체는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지만 중국은 reopening이 된다고 생각을 했고, 그 스판덱스에서 범용성이 제일 높은 사십 디의 가격과 이 스판덱스의 그 가, 가동률의 그래프인데, 이렇게 보시면은 이 수요가 확 늘어났던 이천이십일 년에 가격이 확 뛰었고, 이제 이십이 년에는 가격이 쭉 내려왔고, 이십삼 년에는 뭐 가격이 이천십구 년, 이십 년과 비교, 아, 비슷하다고 지금 생각, 볼 수 있습니다. 예, 가동률도, 네, 가동 이천이십이 년에 좀 코로나로 인해서 가동이 조금 안 좋아지면서, 예, 이게 이 그래프랑 이 스판덱스 가격의 차이를 보면은 이제 스판덱스 가격이 아주 낮을 때 특히 대부분의 기업들이 적자 수준일 때 이제 가동률을 줄인다는 그런 연관관계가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가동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로 조금 올라왔는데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스판덱스의 재고인데 재고를 보시면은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 수요가 좋아지면서 재고가 줄었고, 그 다음에 이때도 이제 조금 재고가 뭐 그렇게 크게 줄진 않아서 이천이십삼 년도 뭐 이제 그러니까 코로나 전에와 좀 비, 비슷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하지만 이 뉴스에 따르면은 하지만 둔화하고 있는 스판덱스의 가격의 하락세와 중국 업체들의 가동률 하향 조정에 따른 재고 부담 완화 등을 근거로 최악의 구간에서는 벗어나고 있다고 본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국 업체들의 가동률이 최근에는 칠십팔 퍼센트까지 상향되었음에도 재고는 여전히 삼십오 일 내외에서 유지되고 있고, 중국 내수의 가격은 반, 바닥을 다지고 소폭 반등하고 있으며, 이 효성 티앤씨는 신규 공장이 올해 상반기 중에 생산이 본격화되는데 적자에 허덕이는 중국의 이 티어 업체들의 상당수가 이미 증설 계획을 지연시켰거나 철회하는 상황이라서 추가 생산 설비를 완료한다면 수혜를 더욱더 집중적으로 누릴 수 있다고 판단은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최악은 벗어난 것 같은데 수요가 확 늘어나는 그런 느낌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Then will you get bored of killing me?